네, 안녕하세요. 바둑사관학교 길쌤입니다. 사활? 네, 오늘도 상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둘러싸여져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요. 자, 우리가 보통 어디를 의심하는 게 좋죠? 그렇죠. 집 모양을 줄이거나 한 집을 못 내게 하는 요 셋 중에 하나를 의심하셔야 됩니다. 네, 정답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자, 일단 백돌의 입장에서 응수는 당연히 이쪽입니다. 그쵸? 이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 자, 이때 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바로 가만히 내려서는 것이 정답입니다. 근데 좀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데, 자, 일단 쉬운 거부터 백이 한 집을 더 만들면, 그렇죠, 그냥 연단수로 바로 끝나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백돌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건, 그렇죠, 이곳밖에 없어요. 그러면 언뜻 보면은 떨어진 두 집이 생긴 것 같지만 이때 백이 이곳을 둘 수가 없죠. 그쵸? 자충수입니다. 그러면 결국 백돌은 이걸 따내야 되는데, 그렇죠, 가짜 집과 붙어있는 두 집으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생도 여러분들 입장에서, 자, 그러면 여기서 흑돌이 바로 이곳을 찌르면 안 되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 백돌이 어떻게 두죠? 그렇죠. 그냥 한 집을 만들어버리면 이제는 진짜 집이 됩니다. 마치 어떤 묘수가 일어날 것 같지만, 그렇죠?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생도 여러분들 항상 집 모양을 줄이거나 한 집을 먼저 없애는 이런 곳부터 의심하기. 아셨죠? 사활 끝!